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뜻과 경영 가운데 이곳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글로벌 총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들을 잘 감당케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또한 오늘 제사십오 회 정기총회를 맞아 뉴욕, 뉴저지, 커네티컷 뿐만 아니라 캘리포니아와 콜로라도에서 주의 종들과 사모님들을 불러 모아 성총회로 모이게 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. 이 시간 바라옵기는 먼저 우리 글로벌 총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오직 진리만을 증거하고 천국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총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 총회 이름에 걸맞게 미국 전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아우르는 능력 있는 글로벌 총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우리 총회에 속한 모든 노회들과 각 지교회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총회원들 모든 가정과 자녀들과 건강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항상 주님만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총회와 총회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정기총회는 우리 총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중대한 의제들을 논의하고 결정하는 중요한 총회임을 믿습니다. 이 시간 바라옵기는 우리 총대원 한 분 한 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의제를 논의할 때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귀한 총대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그동안 총회를 이끌고 수고하신 총회장님과 임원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고, 황종욱 총회장님 오늘 말씀을 주실 때 모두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이 시간 이후 있을 성찬식과 회무 처리 그리고 새 임원진 선출 시간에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